이게 오늘 60절에 나오는 아니하였나이다 과거 시제로 돼 있는데요. 시편 119편에 나오는 이 과거 시제로 된 부분들은 모두가 다 현재 시제로 바꾸어서 이야기해도 전혀 틀린 바가 없는 주의 계명들을 지키기에 신속히 하고 지체하지 않고 있습니다. 제가 2006년도에 그리스에 가서 깜짝 놀란 게 택시를 좀 탈 때마다 <laughs> 한국 사람에 대해서 택시 기사가 얘기하는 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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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얘기하는 걸 보고, 이야, 이 빨리 빨리가 저 그리스까지 갔구나, 그런 그 느낌을 받았는데요. 참 우리는 그래서 기도할 때도 하나님 빨리 응답하여 주옵소서, 빨리 응답하여 주옵소서, 빨리 응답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적어하기도 하는데요. 이러한 기도는 우리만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 이 시편에도 하나님 빨리 응답해 주십시오, 속히 임하여 주옵소서, 속히 도와주십시오, 속히 구원하여 주옵소서, 속히 내게 오십시오 하는 이런 말씀이 다 나와 있습니다. 중요한 부분은 하나님께서는 속히 응답하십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응답하시는데 하나님은 한 번도 꾸물거리거나 지체하거나 뒤로 물러서는 경우가 없습니다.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순간에 역사하시듯이 그 순간에 우리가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는다고 할 것 같으면 우리에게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생겨버리죠. 바로 그 순간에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구출하지 않으면 죽는 일이 얼마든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다니엘이 사자굴에 던져졌을 때 그 사자굴에 던져지는 순간 그 사자의 입을 막을 천사를 순간적으로 보내지 않으면 어떻게 됐어요? 사자의 밥이 되는 거 아닙니까? 다니엘의 세 친구가 이 그야말로 큰 용광로와 같은 그 불에 던져지는 순간에 천사를 보내지 않으면 어떡합니까? 그냥 가는 거 아닙니까? 예? 베드로가 지금 감옥에 갇혀가지고 이제 하룻밤만 지나면 날만 새면 이제 죽게 돼 있는데 아직도 할 사명이 있는데 하나님이 그 순간에 천사를 보내서 감옥에서 끌어내지 않으면 어떡합니까? 우리 하나님은요, 잽싸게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우리 눈에 보일 때 느린 것 같고 지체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항상 자기 때에 정확하게 응답하시고 자기 때에 정확하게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시편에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이 말이요, 번역이 좀 정확하지 않은데 바로 환난 때에 바로 그때 필요한 도움을 주시는 하나님이라 그런 뜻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에 보면 10장 13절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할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at the very time, 그 타이밍, 바로 그 상황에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이게 구약의 40년의 광야 생활을 정리하면서 한 말씀이에요. 베드로를 한번 생각해 보시죠. 베드로가 물 위로 걸어오시는 예수님이 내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주시어든 나로 물 위로 걸어오라 하게 하소서. 참 배포도 크죠. 어떻게 그런 기도를 합니까? 저는 아직도 그런 기도는 해본 적이 없어요. 뭐 예를 들어서 하나님 결혼하지 않고 애 낳게 하옵소서. <laughs> 그런 기도나 마찬가지인데요. 그래 와라. 막 신나게 가는데 내가 왜 걸어가고 있지 그 생각한 것 같아요. 바람과 풍랑이 하니까 막 빠져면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어떻게 했습니까 주님이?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잠깐만 기다려. 아니에요. 성경에 그렇게 돼 있어요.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미사. 즉시 손을 내미사. 즉시 손을 내미사. 즉시 손을 내미사. 누가복음 18장에 우리 주님이 불의한 재판관과 고난당하는 억울함 당하는 여인의 과부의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 비유의 결론이 뭐냐면요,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예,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속히 응답하여 주옵소서. 빨리 역사해 주십시오. 빨리 역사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고 하나님은 언제든지 늦는 법이 없습니다.
구약 성경에 나오는 표현 중에 이 동사 중에 아름다운 표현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 갔더라. 아침에 일찍 일어나 갔더라. 아침에 일찍 일어나 갔다라는 것은요, 순종의 민첩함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가서 내가 지시할 땅에서 번제로 드리라. 그 성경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갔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 가는 문구가 나오면요, 하나님이 밤에 나타나서 지시한 바로 그날이 밤이 아침으로 바뀌는 바로 그날이에요. 믿음의 사람들은 항상 민첩하게 반응하고 민첩하게 순종합니다. 주의 계명들을 지키기에 신속히 하고 지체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오늘 이 해투연의 57절 64절의 핵심은 이 순종의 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계명의 길로 가는데 얼마나 신속하게 계명을 실천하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혼자만 그 길로 가는 것이 아니라 그 계명의 길로 가는 경건한 사람들과 교제합니다. 그런데 이 전체를 이끌어가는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 무엇인가 하니요, 바로 57절에 나오는 여호와는 나의 분깃이시니 나는 주의 말씀을 지키리라. 여호와는 나의 분깃이다. 이게 분깃이다라는 것은 기업이다, 유업이다, 그런 뜻입니다. 아니면 나의 산업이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어요. 이것을 가장 쉽게 이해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이 이스라엘 12지파 중에 레위 지파 아닙니까? 레위 지파에게는 땅을 주지 않았습니다. 가나안 땅을 분배할 때 레위 지파만 빼놓고 나머지 지파에게 줬습니다. 물론 나머지 지파가 이제 그들을 섬기는 차원에서 48개의 성을 레위인들에게 제공했죠. 그리고 아론 계열의 제사장들에게는 성전에서 섬기는 각종 희생 짐승의 그런 고기들이 그들의 음식으로 다 제공이 됐죠. 우리 하나님께서 기업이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기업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살이 100% 책임진다 그 말이에요. 먹을 것 책임지고 입을 것 책임지고. 하나님의 사업 부도 납니까 안 납니까? 하나님 부도 나요 안 나요?
우리 하나님 부도 안 나십니다. 우리 하나님 자원 딸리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 모자라는 거 없습니다. 능력도 모자람이 없고 지혜도 모자람이 없고 소유도 모자람이 없고 인격도 품성도 모자람이 없고, 그러한 우리 하나님을 우리의 기업으로 모시고 있다는 것. 우리 하나님께서는 스스로 자기 자신을 우리의 기업으로 분깃으로 나누어 주셨습니다. 이것은 레위 지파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온 백성에게 해당되는 것이고 오늘 우리에게도 해당됩니다. 시편 16편 5절에 보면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여호와 is my business. 여호와는 나의 사업이다 말이죠. 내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나이다. 73편 26절에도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시라. 하나님이 나의 영원한 분깃이니 굶주릴 일도 없고 망할 일도 없고 비참하게 될 일도 없습니다. 이 콧대 높은 중국 사람들, 지금 뭐 중국의 일본과의 그 갈등, 우리와도 갈등이 있습니다만은 참 어처구니 없는 데모 현장 중에 하나가 이상한 게, 그 일본을 대항해서 데모를 하면서 이 프랭카드에다가 무슨 글자를 쓰냐면 삼성을 본받자, 삼성 본받자 그래요. 싼싱, 싼싱, 삼성을 본받자. 그 현수막에 데모대들이 뭐 일본 대상 앞에 진입하면서 삼성 본받자. 뭐 삼성은 영원한 기업이요. 그런 거 아니잖아. 그들의 입장에서 볼 때는 중국이 부강해지고 나가려면 그러한 세계적인 기업이 중국에서 나와야 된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나 우리 하나님, 우리의 영원한 기업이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 시편 142편 5절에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어 말하기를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살아있는 사람들의 땅에서 나의 분깃이라 하였나이다. 살아있는 사람들의 땅에서 나의 분깃이라 하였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분깃이라는 것은 절망과 좌절에 있는 사람도 고백하며 힘을 얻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애가 3장 23절에는 내 심령에 이르기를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그를 바라리라. 쓰러진 상황에서, 넘어진 상황에서, 좌절하는 상황에서 여호와는 나의 분깃이요. 하나님이 나를 책임지네. 하나님이 나를 이끌어가네. 하나님이 나를 붙들어가네. 우상은 분깃이 될 수가 없습니다. 우상은 우리의 기업이 될 수가 없습니다. 생명력이 없어요. 능력이 없어요. 우리를 보살피질 못합니다. 지켜주질 못합니다. 우리가 섬기는 그 어떤 것들이 우리의 기업이 될 수 없습니다. 돈, 명예, 지위, 지식, 능력, 기술, 경험, 그 어느 것도 우리의 기업이 될 수 없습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그것들을 자기의 기업으로, 자기의 인생의 기반으로 삼고 나아갑니다. 예레미야 10장에 보면 하나님이 얼마나 선언적으로 말씀하는지 모릅니다. 예레미야 10장 14절 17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마다 어리석고 무식하도다. 사람마다 어리석고 무식하도다. 은장이마다 자기의 조각한 신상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나니 이는 그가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이요 그 속에는 생기가 없음이라. 그것들은 헛것이요 망령 때에 만든 것인즉 징벌할 때에 멸망할 것이나 야곱의 분깃은 이같이 아니하니, 야곱의 분깃은 이같이 아니하니, 야곱의 분깃은 우상같이 아니하니 하나니 그는 만물의 조성자이요 이스라엘은 그의 기업의 지파라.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니라. 예레미야의 이 동일한 문구가 두 번 나옵니다. 우상은 우리의 인생을 책임지지 못합니다. 돈이 우리의 인생을 책임지지 못합니다. 명예가 우리의 인생을 책임지지 못합니다. 은행에 돈을 넣었다가 제 인생에 정말 노후를 하려고 그랬는데 그 은행이 부도가 나고 금융 사기가 나서 정말 이 거덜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 하나님만이 영원한 기업이기에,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을 우리의 기업으로 주셨기에 그것을 소중히 여기고 그것을 가슴에 품는 자들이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바로 나는 주의 말씀을 지키리이다. 주님이 나의 기업이시기 때문에, 주님이 나의 전부이시기 때문에, 주님이 나의 망하지 않는 사비, 이것에 대한 반응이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합니다. 58절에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간구하여 싸우니 주의 말씀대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주의 말씀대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은혜를 베푸소서. 그리고 59절에 내가 내 행위를 생각하고 주의 증거들을 향하여 내 발길을 돌이켜 싸우며, 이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 행위를 생각하고, 여기서 말하는 행위는 내가 가던 길을 생각하고 그런 말입니다. 내가 가는 길을 생각하고, 내가 가는 길을 생각하고, 이게 아니네? 어느 길로 돌아가? 말씀의 길로 돌아가는 겁니다. 그 말이에요. 자, 보십시오. 주께서 내 마음을 넓히시면, 이미 다 외우셨잖아요. 주께서 내 마음을 넓히시면 내가 주의 계명들의 길로 달려가리이다. 자기는 그 길로 가는 줄 알았는데, 이게 아니네.
그래서 내가 내 행위를 생각하고 주의 증거들을 향하여 내 말길을 돌이켜 싸우며, 그리고 60절에 나오는 주의 계명들을 지키기에 신속히 하고 지체하지 아니하인다. 오, 잘못된 길로 왔네. 그래서 빨리빨리 총총총총 걸음으로 나아가는 것이죠. 이 말씀, 여기에 관련된 부분들이 너무나 많이 나와 있는데요. 여기서 주목할 것이 뭐냐면요, 이 순서를 좀 주목할 필요성이 있는데요. 이 말씀에 보시면, 자, 여기 내가 가다가 이 말씀이 나와 있는데요. 자, 여기 몇 가지 내용들을 주목할 부분들인데 순서를 좀 보십시오. 자, 우리 31절에 뭐가 있습니까? 31절에 내가 주의 증거들에게 매달려 싸우니 여호와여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소서. 이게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내가 주의 증거들에게 찰싹 달라붙어 싸우니, 그런 말이랐습니다. 진토에 붙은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이 주님의 말씀에 꽉 달라붙어 있는 그것이지요. 그 다음에 32절에 주께서 내 마음을 넓히시며 내가 주의 계명들의 길로 달려가리이다. 그 다음에 35절에 나로 하여금 주의 계명들의 길로 행하게 하소서. 행하게 하소서. 내가 이를 즐거워함이니이다. 그 다음에 36절에 내 마음을 주의 증거들에게로 향하게 하시고 탐욕으로 향하지 말게 하소서. 그리고 59절 오늘 본문. 그럼 이 내용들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전부 다 계명들과 관련되어 있는데요. 계명들과 관련되어 있는데요. 자, 먼저 순서적으로 보면 36절이 1번입니다. 36절. 1번이 뭐라고요? 내 마음을 주의 증거들에게로 향하게 하시고 탐욕으로 향하지 말게 하소서. 내 마음을 주의 증거들에게로 향하게 하시고 탐욕으로 향하지 말, 내 마음을 주의 증거들에게로 탐욕으로 향하지 말게 하소서. 두 번째 순서가 뭡니까? 내가 주의 증거들에게 달라붙어 싸우니, 내 마음이 주의 증거들에게, 내 마음이 주의 증거들에게 달라붙어 싸우니, 내 영혼이 진토에 붙은 것처럼 달라붙어 싸우니죠. 세 번째가 뭡니까? 나로 하여금 주의 계명들의 길로 행하게 하소서. 내가 계속 행하려면 네 번째가 뭡니까? 그렇게 가다가 돌이키는 거죠. 내가 내 행위를 생각하고, 오늘 본문에 행위를 생각하고 내 길을 생각하고 주의 증거를 향하여 내 발을 돌이켜 싸우며, 그 다음에 뭡니까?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주께서 내 마음을 넓히시며 주의 계명들의 길로 뜀박질하리이다. 우사인 볼트보다 더 빠르게 달려가리이다. 마음이 증거를 향하고 마음과 계명이 하나가 되고, 이 성경에 이 여계순이라는, 오늘 아침에 기도하다 그 생각, 여계순이 있습니다. 여계순이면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도다. 그래서 여계순입니다. 여계순. 뭐 여씨 성도인 줄 아셨습니까? 여계순, 여계순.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고, 눈을 밝게 보이는, 갈 길 보이는 거죠. 누가 우리 눈을 밝혀줍니까? 우리 하나님 말씀. 계명의 길로 달려가고. 그러니 악인이 줄이 두루 얽혔을지라도, 악인들의 줄이 내게 두루 얽혔을 나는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리다. 자, 앞에 방해물이 있다고, 그 길로 가면 안 된다고 사람들이 저가하고 바보야 친다고 포기합니까? 길이 보이는데. 악인들의 줄이 얽혀 있을지라도 나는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합니다. 아니하였나이다. 아니하였고 잊지 않고 있고 잊지 않을 것이죠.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62절에 내가 주의 의로운 규례들로 말미암아 밤중에 일어나 주께 감사하리다. 감사하리다. 감사한다는 말은 찬양한다라는 말입니다. 뭐 때문에? 주님의 의로운 규례 때문에 밤중에 일어나 오 주여 감사합니다. 바울과 실라가 밤중에 의식이 깨어나 주를 찬양하며 경배했던 것처럼 말이죠. 그런데 그는 혼자 그렇게 살지 않습니다. 63절 보시죠. 나는 주를 경외하는 모든 자들과 주의 법도들을 지키는 자들의 친구라. 혼자 가면 힘듭니다. 나의 경건이 심화되고 나의 경건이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려면 같이 경건한 길을 가는 자들과 함께 해야 됩니다. 여기에 나오는 말씀이 나는 주를 경외하는 어떤 한 사람이 아니라 주를 경외하는 사람은 지방색, 피부 색깔, 학교, 학연, 지연, 인연 등등 상관하지 아니하고 그렇게 그 길로 그들과 교제하고 사귄다는 것이죠. 나는 주를 경외하는 모든 자들과 친구입니다. 믿음 안에서 친구들이 얼마나 있습니까? 교회 오면 얼마나 많은 분을 만나고 나보다 좀 더 경건하고 나보다 좀 더 구별되게 살려고 하는 분, 정말 기도 많이 하는 분, 봉사 잘하는 분, 섬기기를 기뻐하고 주기를 기뻐하는 분, 그런 분과 사귀고 그런 형제 자매와 사귀면 사귈수록 나의 아름다운 것이 아름답지 않고 나의 섬김이 섬김이 아니고 나의 능력이 능력이 아닌 것으로 드러나, 아, 좀 더 거룩해야 되겠구나, 좀 더 구별돼야 되겠구나 하지 않습니다. 시편 기자는 한없이 끝없이 정말 자기 삶만 보는 것이 아니라 함께 그 길을 가는 자. 53절에 보면 주의 율법을 버린 악인들로 말미암아 내가 맹렬한 분노에 사로잡혔나이다 그랬습니다. 75절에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나를 보고 기뻐하는 것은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는 까닭이니이다. 바로 밑에 있지 않습니까? 79절에 보니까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내게 돌아오게 하소서. 그리하면 그들이 주의 증거를 알리이다. 115절에는 너희 연약자들이여 나를 떠날지어다. 나는 내 하나님의 계명들을 지키리로다. 우리 어떤 성도님들 보면 참 안타까울 때가 있어요. 꼭 열심히 신앙생활 안 하는 분끼리 그렇게 그냥 찰떡궁합처럼 어울려요. 네? 뭐 예배 안 나오는 사람이 그룹이 있는 것도 아닌데 열심히 경건한 길을 가는, 주님을 찬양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그 마음으로 나가는 자들과 함께 할 때 그 속에, 형제 속에서 자매 속에서 하나님을 볼 수가 있어요. 형제와 자매 속에서, 성도님들 속에서 하나님, 예수님을 보는 사람은 건강한 사람입니다. 우리 주님이 말씀하신 것 중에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될 말씀이 있는데 그 말씀이 뭐냐면요, 우리 주를 사랑하는 형제들이 서로 사귀면서 서로 얘기할 때 주께서 들으시고 기뻐하신다는 말씀이 말라기에 나와 있습니다. 신앙의 참된 교제, 신앙의 건강한 교제는 얼마나 아름다운지 모릅니다. 나를 자라게 하고 강하게 합니다. 경쟁의 대상이 아니라 함께 바라보면서 나는 형제의 거울이 되고 형제는 나의 거울이 되고, 그래서 작은 경건에서 그 다음에 경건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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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아가는 그 큰 교제권에서 빠져있는 상황에서는 우리에게 오는 것은 유익보다는 해가 더 많습니다. 이 시편 기자의 마지막 결론이 64절이 뭡니까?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땅에 충만하여 싸우니 주의 율례들로 나를 가르치소서. 뭐 주의 율례들을 내게 가르치소서, 그 말입니다. 또 끊임없이.